가짜 잘하는 나갈 나갈 수 있을 때까지 얼마나 걸리실 그 것, 것, 것 같아? 저희 이네 4... 명을 가지고 한다. 음원만 내면 금방 될것 같은데? 어... 음원? 노래만 일단 음원만 음. 아 활동하지 말고. <웃음> <웃음> 아, 음원만. 뮤비도 찍지 마. 음원만. 오. 왠지 나 때문인 것 같은데. <웃음> 장르는 <웃음> 어떤 게 좋을까요? 장르. 발라드 처럼 발라드 처럼어 댄스 자신 있는데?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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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인데? 누가? 아니 잠깐만 여기서 댄스 된다 손. 댄스 된다? 그게 어느 정도까지가 된다라고? 그러니까 내가 거. 내 몸뚱아리를 내 의지에 맞춰서 움직일 수 있다. 뭐 안무 아, 정도야 뭐. 그 정도 됐지 않을까 싶은데요? 나는 뭔가 머리가 따로 논다 손. 나는 따로 논다고 인지는 못하는데 남들이 볼때 따로 <laughs> 논대 그러면 따로 노는 거겠지? 그냥 시키면. 아, 나는 다르다. 궁금한 게. 예. 회사에서. <laughs> 안무 트레이닝을 시켜본 적은 있어요? 그럼요. <웃음> 그럼요. <웃음> 아 그래요? 그래. 제일 먼저 시킨 게 댄스예요. 나 그럼. 아 진짜요? 나나스쿨. 너 춤추는 거였어? 나나스쿨 저 신촌 있스때부터다 많이 갔어. 아, 많이 갔어요? 야 엄청 갔지 나. 그분들이 나를 보고 회사하고 진지하게 얘기를 했지. 아. 얘는 발라드 쪽. <laughs> 얘는 발라드 쪽. <쪽으로. 웃음> 스텝! 형 연예인. 그거는 <laughs> 내가 몇개안된 흑역사 중에 하나로 봤어. 연예인 사이오빠 노래? 사이오퍼를 콘서트에서 한번 하고, 그래서 어, 그거를 <laughs> 가지고 <오> <laughs> 유튜브에서 이제 막 어마어마했지. <laughs> 어... 이생기 불경 랩 치면 나올걸? <laughs> <나 불금으로 웃음> 불경 랩? 불경 외우는 것처럼 랩 한다고 해가지고, 뭐, 뭐 있어. <laughs> 틀지 마. 할줄 알아야 해. 같지 와, 안 되는 게 있구나. 그 일단은 야. 안 된다고는 안했어좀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. <laughs> 아니, 근데... 아니, 의외로 상현이 형춤잘출 수도 있을 것 같아.